아이고.
큐.
아,
형, 그 속박 벌린 상태로 스킬 쓸 수 있을걸요?
아니, 안 써줘.
아, 오케이. <laughs>
얘 너무 깊숙이 들어왔는데 담프라? 어떻게 해줘?
바로 가야지, 바로 가야지. 젤리 통통.
수면 걸린다.
칼리 빨라.
수면 걸려.
어.
젤리 통통. 젤리 통통.
<laughs> 진짜.
어, 우리 젤리.
젤리 통통.
어, 우리 젤리 와 비읍 봐.
젤리 젤리.
와 씨. 죽여버려. 아, 유미 붙어있다. 근데 릴리는 릴리
아씨, 내가 못 먹었다. 젤리
피읍 보소.
젤리. 아, 아씨, 잠깐만.
젤리. <laughs> 이거 빨리 도와주러 가야 돼. 가요. 오, 개쩔어.
젤리
젤리, 젤리.
젤리 젤리.
<laughs> 와, 우리 자크는 진짜다. 씨. 혼모로다, 혼모로.
어디가 어디가?
가이다.
아, 아주 좋아.
너 욕 먹, 욕 먹어도 되겠다. 욕, 욕 먹어. 예.